동학농민혁명 최초의 무장봉기가 일어났던 곳이 바로 우리 지역인 충남 금산군 제원면인데요. 이곳에서 동학농민혁명 기포지 기념비를 세워 제막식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 현장에 조재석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충남 금산군 제원면 제원초등학교입니다. 제원초등학교는 옛 제원역 터였으며 최초로 동학농민혁명 무장봉기가 일어났던 곳인데요. 여기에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을 후세에 전하기 위하여 군민들이 마음을 모아 동학농민혁명 발원지를 나타내는 기포지 기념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동학 농민혁명 기포 기념물 제막식을 거행토록 하겠습니다.
제원농악단의 길놀이와 지신밟기 풍물놀이로 행사를 시작하는데요. 희생당한 동학농민들의 영혼을 달래고 마을의 안녕과 군민의 화합을 기원하는 풍물놀이를 펼쳤습니다. 국민의례와 내빈 소개에 이어서 장호 금산문화원장이 경과보고를 합니다.
충남도의회 김복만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난해 2022년을 금산문화원에서는 금산의 동학농민혁명 연구의 해로 시작을 하고 구술차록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물로 오늘 동학 최초의 무장 기포지인 제원역 이곳에 금산군의 지원과 금산교육지원청, 제원초등학교 협조 아래 기포 기념물과 안내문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기념비 제막엔 지역기관장과 유족 대표 그리고 주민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 비는 1894년 3월 8일 금산 제원역이었던 이 자리에서 동학농민혁명 최초로 무장봉기한 곳으로 동학농민혁명 기포지를 기념하고 후세에 널리 알리기 위하여 세웠습니다. 제막식에 이어서 금산군수의 축사가 진행됐습니다.
동학혁명은 정말 그 부패했던 이런 그 지방 목민관의 학정, 그 다음에 봉건 정치, 그 다음에 외세 개입에 강력하게 항거했던 그런 그 농민 운동인데요. 이때 우리 금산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희생이 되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희생된 분들의 어떤 그 고귀한 가치를 기리고 또 그분들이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지키고자 했던 그런 숭고한 가치를 우리가 잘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드물었다는 거예요.
동학농민혁명군으로 활동했던 송하군 농민군 유족을 만났는데요.
찾아내기가 어려웠다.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가 이렇게 4대째 이 저희 할아버지십니다.
금산군 부동면 경당리에서 24세에 동학농민군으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아주 그냥 송하군, 예? 정말 기골도 청량하시고요. 근데 원래도 굉장히 정말 건재하시고 굉장히 의가 강하셨답니다. 그냥 불호령 같은 호랑이 할아버지로 그렇게 마을을 통치하셨는데 이러한 농민들에 대한 그때 저희 할아버지들은 그렇게 어렵게 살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니다. 그러면서 그걸 타파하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다라고 많이 들었어요. 근데 불의를 보지 못하시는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 그런 청년의 그런 혈기가 아니셨을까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셨어요.
이 동학혁명이 어떻게 해서 이제 생뚱맞게 금산에서 먼저 기포가 되었나 이제 이렇게 생각이 쉽잖아요.
동학농민혁명을 연구하는 향토 사학자에게 금산 제원이 기포지가 될 수 있었던 까닭을 들어봤습니다.
이것은 전봉준 개인이 일으킨 게 아니라 여기 금산이 옛날에는 아주 큰 대처였었어요. 아주 산악지방의 중심 도시였었어요. 이 무주, 여기 진안, 장수, 즉 영동, 옥천 지역이기 때문에 그 인근 사람들이 일일이 장을 보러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여기가 그 기포지가 될 수 있었냐면은 여기가 가장 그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집결되었던 거예요.
제원리 입구 왼쪽 바위산 암벽엔 말을 씻겼던 세마지와 말의 혼을 달래 화를 면했다는 어풍대란 글씨가 새겨져 있어 이곳이 여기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은 금산 제원에서 1894년 3월 8일에 시작되었으며 다른 지역에서는 12월까지 항쟁하였으나 금산은 진산에서 이듬해인 1895년 1월까지 일본군과 끈질기게 싸웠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의 시작과 끝이 우리 고장 금산이었다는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요. 사람이 하늘이라는 새 세상을 만들고자 일어선 동학농민혁명군들의 희생을 기리며 그 정신을 이어가는 행사가 크게 벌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CMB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
동학농민혁명 최초의 무장봉기가 일어났던 곳이 바로 우리 지역인 충남 금산군 제원면인데요. 이곳에서 동학농민혁명 기포지 기념비를 세워 제막식 행사를 열었습니다. 그 현장에 조재석 시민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충남 금산군 제원면 제원초등학교입니다. 제원초등학교는 옛 제원역 터였으며 최초로 동학농민혁명 무장봉기가 일어났던 곳인데요. 여기에 동학농민혁명의 정신을 후세에 전하기 위하여 군민들이 마음을 모아 동학농민혁명 발원지를 나타내는 기포지 기념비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지금부터 동학농민혁명 기포 기념물 제막식을 거행토록 하겠습니다.
제원농악단의 길놀이와 지신밟기 풍물놀이로 행사를 시작하는데요. 희생당한 동학농민들의 영혼을 달래고 마을의 안녕과 군민의 화합을 기원하는 풍물놀이를 펼쳤습니다. 국민의례와 내빈 소개에 이어서 장호 금산문화원장이 경과보고를 합니다.
전남도의회 김복만 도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지난해 2022년을 금산문화원에서는 금산의 동학농민혁명 연구의 해로 시작을 하고 구술차록을 하였습니다. 그 결과물로 오늘 동학 최초의 무장 기포지인 제원역 이곳에 금산군의 지원과 금산교육지원청, 제원초등학교 협조 아래 기포 기념물과 안내문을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기념비 제막엔 지역기관장과 유족 대표 그리고 주민들이 함께 참여했습니다. 이 비는 1894년 3월 8일 금산 제원역이었던 이 자리에서 동학농민혁명 최초로 무장봉기한 곳으로 동학농민혁명 기포지를 기념하고 후세에 널리 알리기 위하여 세웠습니다. 제막식에 이어서 금산군수의 축사가 진행됐습니다.
동학혁명은 정말 그 부패했던 이런 그 지방 목민관의 학정, 그 다음에 봉건 정치, 그 다음에 외세 개입에 강력하게 항거했던 그런 그 농민 운동인데요. 이때 우리 금산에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했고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희생이 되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희생된 분들의 어떤 그 고귀한 가치를 기리고 또 그분들이 목숨을 바치면서까지 지키고자 했던 그런 숭고한 가치를 우리가 잘 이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드물었던 거예요.
동학농민혁명군으로 활동했던 송하군 농민군 유족을 만났는데요.
찾아내기가 어려웠다. 그러면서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가 이렇게 4대째 이 저희 할아버지십니다.
금산군 부동면 경당리에서 24세에 동학농민군으로 활동했다고 합니다.
아주 그냥 송하고 예? 정말 기골도 청량하시고요. 근데 원래도 굉장히 정말 건재하시고 굉장히 의가 강하셨답니다. 그냥 불호령 같은 호랑이 할아버지로 그렇게 마을을 통치하셨는데 이러한 농민들에 대한 그때 저희 할아버지들은 그렇게 어렵게 살지는 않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아니다. 그러면서 그걸 타파하자 이렇게 해서 시작이 됐다라고 많이 들었어요. 근데 우리를 보지 못하시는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 그런 청년의 그런 혈기가 아니셨을까 그렇게 해서 시작을 하셨어요.
이 동학혁명이 어떻게 해서 이제 생뚱맞게 금산에서 먼저 기포가 되었나 이제 이렇게 생각이 쉽잖아요.
동학농민혁명을 연구하는 향토 사학자에게 금산 제원이 기포지가 될 수 있었던 까닭을 들어봤습니다.
네. 이것은 전봉준 개인이 일으킨 게 아니라 여기 금산이 옛날에는 아주 큰 대처였었어요. 아주 산악지방의 중심 도시였었어요. 이 무주 여기 진안 장수 즉 영동 옥천 지역이기 때문에 그 인근 사람들이 일일이 장을 보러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 여기가 그 기포지가 될 수 있었냐면은 여기가 가장 그 중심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집결되었던 거예요.
제원리 입구 왼쪽 바위산 암벽엔 말을 씻겼던 세마지와 말의 혼을 달래 화를 면했다는 어풍대란 글씨가 새겨져 있어 이곳이 여기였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은 금산 제원에서 1894년 3월 8일에 시작되었으며 다른 지역에서는 12월까지 항쟁하였으나 금산은 진산에서 이듬해인 1895년 1월까지 일본군과 끈질기게 싸웠습니다. 동학농민혁명의 시작과 끝이 우리 고장 금산이었다는 새로운 사실을 알았는데요.
사람이 하늘이라는 새 세상을 만들고자 일어선 동학농민혁명군들의 희생을 기리며 그 정신을 이어가는 행사가 크게 벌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CMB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